연경 씨 안녕하세요. SBS가 대표로 할게요.
어디요? 여기요?
SBS 보시고.
네, 안녕하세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라스트 댄스 끝났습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좀, 어쨌든 저희가 여기까지 올 거라는 걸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저희조차도 이제, 믿지 못했던 부분을 저희가 여기까지 한 거에 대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근데 또 마지막에 좋지 못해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뭐, 네. 아쉽긴 하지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경기 앞두고 이제 오늘 새벽에 일어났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제 마지막 올림픽이라는 경기라는 느낌.
그래도 뭐 다른 날이랑 뭐 별로 다를 거 없이 준비했고요. 또 그냥 뭐 심할끈 묶으면서 뭐 테이핑하면서 그냥 좀 마지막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그랬는데,
1세트 분위기 좋았는데 좀 아쉬웠어요. 잡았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땠었어요, 1세트?
네, 네, 네네. 그냥 뭐 그렇습니다.
1세트를 좀 놓친 게 좀 아쉬웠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감독님하고 아까 얘기 많이 나눴는데 어떤 얘기를 좀 나눴어요? 그 경기 풀어가면서.
네, 그냥 뭐, 어쨌든 상대는 좀 강한 상태였고, 예, 그런 부분에서 좀, 어쨌든 저희가 좀 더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예, 어쨌든 뭐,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올림픽을 마지막이라고 했잖아요. 국가대표 은퇴는 아닌 거죠?
조심스러운 얘기긴 하지만, 뭐, 아무래도 이번이 대표팀이 마지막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국가대표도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아. 내년 아시안게임도 있는데 좀 일찍 마무리하는 거 아닌가?
뭐, 어쨌든 협회랑 뭐, 회장님하고 더 얘기를 해봐야 되고 상의를 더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예, 어느 정도 올림픽 들어오기 전부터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이 시합을 준비했기 때문에 제 모든 걸 다 쏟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후회는 없습니다. 예.
후배들이 마지막 올림픽이라는 것 때문에 더 힘을 냈다고 해요. 고마웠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사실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행복했던 순간이고 제가 이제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잊지 못할 그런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돌아봤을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였어요? 이번 올림픽에서 돌아봤을 때 어땠었어요?
그냥 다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 또한 정말 행복했고, 그 다음에 경기를 하면서 한 경기 한 경기 이겨가면서 정말 많은 분들한테 응원을 받으면서 많은 관심 속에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했고, 또 마지막 올림픽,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대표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조금 더 쏟아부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라바리니 감독하고 이제 마무리 활동도 했잖아요. 워낙 좋은 케미를 보였고 좋은 성과도 얻었는데 감독님과 함께한 시간은 어땠습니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밖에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저희보다도 더 우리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컸고 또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대표팀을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면 때문에 저희가 항상 힘든 순간이 있었는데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감독님이 이끌어주지 않았으면 저희가 여기까지 오기에도 정말 힘들었을 텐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모든 일정이 다 끝났고 이제 내일 돌아갑니다. 가서 뭐 하고 싶어요? 가자마자?
그냥 좀 쉬고 싶고요. 예, 쉬고 싶고 진짜 그냥 밖에 그냥 식당에 가서 그냥 흔하게 그냥, 네, 밥 먹고 가족들이랑 같이 있고 싶습니다. 네.
서로 좀 고생했다는데. <laughs> 자, 이제 워낙 이번에 배구가 관심 많이 받았고 워낙 이슈가 됐었어요.
I don't understand his question or answer.
관심 많았고 이슈가 됐었는데 팬들이 엄청난 지금 반응이고 고마울 것 같은데 좀 어때요?
I feel great because
본인?
너무 이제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직도 실감이 사실 안 나요.
even if we lost today and we lost versus Brazil, and we lost with a big distance from our opponent, pretty clear that this is the difference that we have from them.
예, 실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고, 그래서 한국에 돌아가면은 이제 그때 더 많은 실감을 하겠지만, 그냥 이 올림픽 기간 동안 정말 꿈꾸는 것 같이 많은 분들한테 응원을 받으면서 많은 관심 속에서 배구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거웠고요.
There are the best teams of the world, so we accepted this difference, but we must recognize that to arrive at this point, the possibility of facing them for such important
또 이렇게 끝까지 응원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goals like medals, it's already something great. So I'm really proud of what the girls did, and we have absolutely no regrets for what we did.
이제 포스트 김연경이 나와야 되고 벌써부터 다음 올림픽 어떻게 나가야 걱정이 좀 많아요. 후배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메시지가 궁금해요.
아직 준비해야 될 부분들도 많고 해야 될 부분들이 많지만 꼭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앞으로 더 많은 여자 배구에 대한 관심을 가져준다면 선수들이 충분히 잘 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Our players.
감사합니다.
And I rise up, I rise like the day. I rise up, I rise unafraid. I rise up, and I do it 1,000 times again. You, you.